안녕하세요. 똑똑한 신차구매 렌톡TV입니다.
4월 위 시작을 알리는 프로모션 소식입니다. 기아 ev9 E 리스 프로모션으로 무려 1,000만원의 선납금을 지원받아 출고 가능한데요. 한정 수량으로 진행 중입니다. 영상으로 견적까지 자세히 알아보시죠. 이번 프로모션은 금융사 선구매 물량을 대상으로 진행하며 당연히 빠르게 출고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의 리스트로 계약 가능한 프로모션 물량 확인이 가능한데 어스 트림으로 7인승 진행도 가능하며 대부분의 물량에 21인치 휠 옵션과 스타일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외장 컬러는 가장 선호도 높은 화이트부터 그레이, 판테라 메탈, 그린, 블랙, 오션 블루 등 선택의 폭이 다양하게 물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스 등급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EV9에서 GT를 제외하면 가장 상위 트림입니다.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받아도 차량가가 8,169만원이기 때문에 당연히 높은 수준의 기본 옵션이 탑재되어 있고 프로모션 물량의 스타일과 휠 옵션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ev9 프로모션 견적 안내드립니다. ev9 7인승 차량가 8,964만원 기준 예시 견적입니다. 연간 주행거리 넉넉하게 2만 킬로 설정, 초기 비용 무려 1,000만원 지원됩니다. 선납금 1,000만원 지원은 정말 엄청난 혜택인데요. 선납금이란 내가 내야 하는 월 납입료의 일부를 말합니다. 즉 내가 내야 할 1,000만원을 리스사에서 대신 내준다는 뜻으로 정말 엄청난 혜택입니다. 물론 ev9 이 지금 판매 부진 이슈가 있지만 할부, 리스, 렌트 중 월 납입료가 가장 저렴한 리스 계약에 내 초기 자금 하나도 들이지 않고 금융사에서 선납금까지 1,000만원 지원받아 대형 전기 SUV EV9을 이용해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이기도 하죠. 평소 리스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저렴한 가격에 EV9을 이용해 보실 수 있고, 기존의 리스나 렌트를 이용 중인 고객님들은 선납금 1,000만원 지원 혜택이 얼마나 파격적인 혜택인지도 잘 아실 겁니다. 평소 전기 SUV 기다리셨던 분들께 이번 프로모션 자신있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부담없이 많은 문의해주세요.
관련 상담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간편하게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고, 렌톡TV 공식 카페를 통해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더 다양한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렌톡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